집안 분위기를 결정하는 마지막 한 수, 바로 바닥입니다. 잘못 시공하면 생활하는 내내 스트레스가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전원주택과 아파트 인테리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K스톤마루를 소개합니다. 과거에는 강화마루, 강마루가 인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나무 성분으로 만들어진 바닥재는 찍힘과 긁힘에 약하고 습기에 노출되면 쉽게 변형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거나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더욱 금방 마모되곤 하죠. K스톤마루는 이름 그대로 돌과 플라스틱 소재가 결합된 혁신적인 바닥재입니다. 100% 방수 기능으로 물 걱정이 없고 스크래치에도 강해 오랫동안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나무 성분 없는 새로운 세대의 바닥재 K스톤마루가 답입니다. 바닥재의 선택에서 중요한 또 한 가지는 디자인이죠. K스톤마루는 8종의 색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 대리석 같은 고급스러운 느낌의 K710, K740, K747, K748, 그리고 따뜻한 원목 질감의 K72, K75, K76, K77, 상업 공간의 스크래치 방지용 K717까지 당신이 원하는 모든 스타일을 바닥 위에 펼칠 수 있습니다. 시공 과정 또한 간편합니다. K스톤마루는 본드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유니클릭 시공 방식으로 딱 맞춰 끼워 넣기만 하면 됩니다. 덕분에 시공 즉시 바로 생활이 가능하고 본드 냄새나 아토피 걱정 없는 친환경 바닥재로 완성됩니다. 물을 위에 부어도 스며들지 않는 방수 성능, 무거운 가구를 옮겨도 흠집이 잘 생기지 않는 내구성. 실제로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다른 마루와 K스톤마루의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성능은 월등히 뛰어나지만 가격은 합리적입니다. 강마루보다 저렴하게 공급되고 있으며 날개 깨짐 10년 보장까지 제공됩니다. 품질, 가격, 사후관리까지 모두 잡은 바닥재 쉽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볼까요?
물이 흘러도 스며들지 않아 청소가 너무 편해요.
아이와 강아지가 뛰어다녀도 미끄러지지 않아요.
겨울철엔 구들장처럼 따뜻하고 여름에는 끈적이지 않고 뽀송뽀송해서 좋아요.
가정마다, 상황마다 모두가 만족하는 바닥재. 그게 바로 K스톤마루입니다. 튼튼함, 친환경, 아름다움까지 모두 갖춘 K스톤마루. 집을 새로 짓거나 리모델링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바닥재 때문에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집을 완성하는 마지막 한 수 K스톤마루. 당신의 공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